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티벌드의 스티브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조범을 시승하는 꽃샘추위 속에서 저희 프렌즈의 절막한 대사를 중심으로 문법과 발음을 자세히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소와 마찬가지로 전체 내용을 보신 후에 각 대사별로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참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저희 스티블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목소리> Coyotes picking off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laughs> well, listen, as someone who's seen more than her share of bad beef, I'll tell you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Come on now, though, your friends are just looking out after you. <웃음> <웃음> 자, 처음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I mean I bring a guy home and within 5 minutes they're all over him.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자 여기서 why should I 라는 역시 관용 표현이 나왔죠. Why should I 하면 내가 왜 그렇게 해야만 하느냐 라는 뜻으로 내가 왜 뭐뭐 해야해? 우리도뭐 내가 왜 그걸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상대방에게 자기가 해야 되는 상황의 정당성을 물어보는 또 이유를 물어보는 표현을 많이 하게 되죠. 일상생활에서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why should I 라고 시작하는 문장은 내가 왜 그걸 해야 되는데 라는 반문조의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는 let them meet him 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들로 알고 meet him 그를 만나게 만들어야 되느냐 라는 그러한 항의쪽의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아시다시피 레시란다는 거는 사육동사로서 몸에서 시키다 만들다는 뜻이므로 그들이란 것은 여기서 t h m 은 그의 친구들 모니카의 친구들 같이 사귀고 있는 Friends의 그 주인공들을 말하는 거겠고요 그 h 은 지난 시간에 우리 모니카가 요즘 사귀고 있는 엘렌런이라는 그 남자친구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왜내 친구들로 알고 엘렌런을 만나게 해야 되는데 라고 직장 동료인 펄라에게 물어보고 있네요 그래서 모니카의 Why should I let them meet them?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자 그러니까 I mean 해놓고 아내 말은 부연 설명이 나오죠 I bring a guy home I bring a guy home 하면 bring 아시다시피 모모를 데려오다는 뜻이죠 그 사람을 그 친구를 남자를 집으로 데려온다면 and within 5 minutes within은 아시다시피 모모 안에 특히 이처럼 시간이나 장소적 개념이죠 그래서 5 minutes니까 5분 안에 they are all over him 역시 또 중요한 관용 표현이 또 하나 나왔네요 be all over 하면 어디 어디에 몰두하다 완전히 빠지다 나쁜 의미로는 모모에게 온통 애정 표현을 하다 그렇죠 너무 지나치게 들이대는 표현할때 be a l over 블라블라 누구누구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니카의 이야기는 친구들에게 내가 집으로 누군가를 데려오기만 한다면 단 5분 안에 그만큼 아주 빠른 순간 안에 친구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그에게 너무 꼬치꼬치 캐묻거나 그에게 너무 빠져들거나 아니면 그에게 너무 지나치게 이런 고감의 표현을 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부담스럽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무조건 기억할 것은 Why should I?로 변하는 표현. 그래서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내가 왜 그들을 만나게 하는 거죠? 라고 물어보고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Bring somebody to somewhere. 어떤 장소가 나오는 거죠 원래는. 누구누구를 어디에 데려가다 할때 그러나 여기서 h o m e 이란 단어는 물론 명사 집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도 있지만 home 자체에 전치사가 포함된 즉 집으로라는 뜻으로 쓰이는 부사로 쓰일 수 있으므로 여기서는 I bring a guy home 해야 하는 것이 맞지. I bring a guy to home. 그러좀어 어색한 표현이 든다라는 거. 왜냐하면 home 자체에 이미 t o 라는 전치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bring a guy home하면 그 남자를 집으로 데려간다라는 의미가 충분히 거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t o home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they are all over him 그렇죠 be all o v e r 하면 사람 목적어 가 나올 때는 누구누구에게 온통 빠져드는 놈의 거기에 집착하고 관심을 갖는 그런 상황을 be all over somebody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within 5 minutes 5분 안에 they are all over him. Ellen은 그 남자친구 혹은 내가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 집으로 들어가면 그 남자 친구에게 곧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질문 공세를 하게 될 그런 공산이 크다라고 이기하고 있네요. 자 그럼 이 부분 발음을 어떻게 했는지 같이 살펴보시겠습요 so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한번 해볼까요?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아그렇 어, Let them, let him에서 역시 그렇죠? th 발음, let them, let them, let them, m e e t him, meet him. 그렇 Meet him에서 hh e 발음 거의 묶음처럼 meet him. meet him let him let him let them meet him let them meet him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why should I them? Let, them let them meet him? let them meet him let them meet him 그렇죠 이 부분 다시 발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So why should I let them meet him? I mean, I bring a guy home and within five minutes they're all over him 그 다음 표현 I mean 뭐 내가 의미하는 것은 지금 내 말은 해놓고 I bring a guy home 해볼까 I bring I, a guy home I bring a guy home 그 다음에 and within five minutes 한번 볼까 and within five minutes and within five minutes and within five minutes and within five minutes and within and within a t h five minutes. and w t h i n five minutes. they are all over him. they r e all over him. 그렇지 all over. all over him. 그렇지 all over him. all over him. 그렇지 그들은 모두 all over him. all over him. 그렇죠. I mean, I bring a guy home, and within five minutes, they're all over him. 모두 그에게 이처럼 여기서 오리라는 것은 over에 붙는 오리거든요. All, all over. All over보다 더, 더 강조하는 거 all over니까 아주 그에게 집착하게 된다라는 뜻이죠. all over him. 잘했고요. 그다음. I mean, c o y i m e a n they're like c o y 카요리가 뭘까요 카야리. 코요테라고 보통 우리 알고 있죠? 우리 한국. 지그 문자 그대로 읽어서, 발음 그대로 읽어서 코요테라고 발음하는데 그 코요테가 바로 미국식 발음으로는 카야리. 카야리. 뒤에 그 y o 의 액센트가 있거든 카야리 하면 해봐 카야리 카야리 그렇죠 그래서 they like 카야리 하면 그들은 마치 뭐와 같다? 코요트 애들것 같다 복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코요트냐면 이처럼 문장이 끝나가서 컴마 다음에 ing가 나오는 이 현재 분사가 나올 때는 분사급명하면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러한 의미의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의미라는 거 기억하셔야 겠어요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문장을딱 끝나가 나서 컴마 다음에 저 ing로 시작하는 그 뒷부분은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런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picking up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하면 herd 하면 동물의 짐승의 떼를 herd라고 하는데 그 짐승의 떼 중에 weak members. 약한 멤버들을 약한 여러 무리 중에 약한 멤버들을 픽아웃하면 원래는 픽이라는 것이 들어올리다 라는 뜻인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곤란하다 off라는 표현은 이렇게 어디서 떨어져 나가는 표현이니까 그 무리가 쫙 모여있으면 그 중에서도 몇 마리만 우리 그 동물의 왕국이나 이런 애니멀들을 다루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면 맹수가 막 공격할 때그 뒤처진 그 무리에서 뒤처진 그 아이들을 그 맹수가 공격하는 것을 본 적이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픽아웃 그들 중에 떨어져 나가는 그런 표현을 픽아 f 라고표현 하는 거거든요 그들처럼 어디서 곤란해다 제거하다 떼어내다 이런 표현을 픽아웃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picking off 가쓴 것은 문장이 끝나고서처럼 뭐뭐 하면서 라는 부대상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picking off 라고 표현했고 여기서는 the weak members of the herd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무리 중에 그 약한 사람들을, 약한 멤버들을 이처럼 공략해내는 고요테테들과 같다 그들은 그렇죠. 지 친구가 만만해 보이면 때로 올려들어서 그를 아예 그냥 딴으로 공격을 해서 묵사발을 만드는 그러한 상을 황 표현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they like kayari, k 야 y a r a r i 고요태 태들과 같은 picking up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때 중에 약한 멤버들 들을 페이크업하는 고요태 무리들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발음 어떻게 했는지 역시 공부하고 넘어가시겠습니다. I mean, like coyotes, picking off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Picking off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한번 볼까? Picking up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Picking up the weak. 어, o f 가 아니고 off니까 picking up. Oh. Off. Picking off. 그렇죠. Picking, picking off. Picking off. Weak members of the herd. Weak members of the herd. 그렇죠. d o 가 j u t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그렇죠. Members of the herd. Of the herd는 연음화 시켜서 of the herd. Of the herd. Of the herd가 아니라요 o f t h e r f t h e r Of the 하지만 after. Of after. Of After를 한 음절로 단음절로 현하니까 after. Of after. Of After하면 이 음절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after 이렇게 단음절로. Of the 예, 발음해야 됩니다. picking, off the weak mm. of the herd. picking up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picking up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picking up the, the, the weak members of the herd. 자, 그다음. Oh, listen. as someone who's s e i n more than her share of bad beef. i'll tell you. <laughs> Is not such a 자 직장 동료인 파올라가 얘기하고 있죠 역시 그 흑인 특유의 아주 탄력적인 그런 발성을 하고 있네요 listen 해놓고 자 들어봐 해놓고 본격적인 말을 시작하기 전에 listen 해놓고 주의를 환기시킨 후에 s someone who a s seen more than a fair share of bad beef 이렇게 표현한것은 as는 여기서 뭐뭐로써 라는 전치사의 의미를 갖고 있고 여기서는 어떤 누군가로서 후이 o 가 관계되면서 서서 someone을 꾸며주고 있거든요 who a s seen 여기서 apostrophe as는 who is seen이고 who has seen have plus p p 쭉 보아온 사람으로서 근데 뭘 보아 뭐든 fair share 보통 fair share라고 요즘 편하고 있는데 fair를 쓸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선발해서 fair share하면 누군가의 정당한 목을 자기의 목소 원래 share라고 share가 나누는 것이니까 목신자 에서 fair share니까 정당한 목 이상의 more than이 있으니까 정당한 목 이상의 것을 보아온 사람으로서 근데 뭐의 정당 목신이냐면 뒤에 a bad beef 원래 beef하면 아시다시피 무슨 뜻이죠? <laughs> 그렇죠 소고기 아까 좀 전에 그 무리의 떼 중에 약한 멤버들을 골라냈다고 했기 때문에 이걸 만약 소떼라고. 한다면 bad beef 그 나쁜 고기의 몫을 more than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상을 쭉 보아온 사람으로서. 은유적인 표현인데 어떤 뜻인 거 아니? 어, 여기서 지금 폴라가 좀 나이가 있어 보이죠? 자기가 만나는 남자들을 bad beef, 나쁜 남자 좀 운이 없었나 봅니다. 이처럼 썩은 고기들을 쭉 만났었는데 보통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이런 불운한 몫들이 배당되지만 자기는 이상하게도 자기가 배당될 그 bad beef보다도 더 많이, more than 그런 것들을 쭉 보아온 사람. 즉 자기의 연애사가 굉장히 굴곡이 많았던 운이 없었던 불운했던 한 여자로서 이런 표현을 이런 식으로 직격을 하면 나쁜 고기를 내가 바다에 몫이 있는데그 이상의 것을 쭉 보아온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인데 해서 해놓고 그다음에 그다음 주절 본론에서 그다음 얘기가 나오죠. 자 그다음에 I tell you 내가 너한테 말하겠는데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So such a 형용사 명사 많이 지금 나온 표현이었고 몇 번에 걸쳐서 설명한 바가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Such a 다음에 형용사 명사할 때는 그렇게 무모한 것, 매우 무모한 것이라는 강조적인 표현을 할때 이런 such a 형용사 명사 장사에서 매우 모모한 것 여기서는 Such a terrible thing이니까 그처럼 매우 나쁜 것은 That is not, 아니다 친구들이 네가 남자친구를 집에 데리고 왔을 때 그처럼 벌떼처럼 몰려들어서 그에게 관심을 나타내는 것 그게 그렇게 내가 쭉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나쁜 남자들을 만나왔던 나로서 그 장본인으로서 말하건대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럼 이 부분 발음 어떻게 했는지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laughs> well, As someone who s more than her share of bad b e I'll tell you <laughs> i t e as s n o s n o t s u c h a t e r r i b l e t h i s n g l h s t e n a s s o m e o n e who has seen more than a s h a r e o f bad beef? I m a r s of e e a s e w h o h a s s e e n m o r e t h a n h e r share of a d r share of bad beef. h a s share of e s o e o h a s a s e of e e f s e h s r share of bad beef. h s h h e o h a r share of bad b e e h s e e e o r e o h r h e r share of bad beef. a o o r o r h a e share of bad beef. e o r o a, share of, bad beef. More than a share of a share of b Of bad beef gotcha more than a share of bad beef more than our share of someone who has seen more than a share of bad beef listen as someone who's seen more than our share all bad the beef uh, 자, 거다, well, listen as someone who's seen more than her share of bad beef I tell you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I tell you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That is not such, such a, a terrible, terrible thing. Such a terrible thing. Such a terrible thing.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That is not such a terrible thing. That is a terrible thing. Oh, Come on now, your friends are just looking out after you. 자 come o n now 하면 자, 더욱 주의를 환기시키는 표현이죠 come o n now 자 그들은 your friend 너희 친구들이다 그래서 역시 도 h e come madam의 ing 표현도 나오죠 just looking out after you look out after 하면 look after를 쓰기도 하지만 out을 넣어서 좀더 강조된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look out after 하면 여기서는 몸에서 돌보다 신경 쓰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they are your friend looking out after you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그 얘기는 너를 돌봐주는 즉, 너를 신경 써주는 너의 친구들이 있잖아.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They are your friends. 그들은 너의 친구들 어떤 친구? Looking out after you. 죠 너를 돌보아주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너를 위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는 거지. 라는 식으로 코올라가 지금 모니카를 설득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 발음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Come on now, your friends are just looking out after you. Come on now t h e y are your friends. 한번 해 볼까? Come on now. Come on now t h e y are your friends. Come on now t h e r are your friends. There are your friends. There are you. t h e r are your friends. t e r e are your friends. Looking out after you. Looking out after you. Looking out after you. 그렇죠? There are your friends looking out after you. t h e y are your friends. t e r e are your friends. Looking out after you. Looking out after you. 네, 잘했고요. 하나 한번 보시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o e on n o your friends are just looking out after you.

자 오늘 배운 내용 중에는 Why should I 하면 내가 왜 몸을 해야만 하는데 이런 표현이 있었죠 많이 쓰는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 Bring a guy home Bring a guy to home이 아니고 맞바로 home home 자체가 부사임으로 집으로라는 뜻이 있어서 그렇죠 Bring a guy home 이런 표현이 있었고 그리고 They are all over him 그들은 모두 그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 모두 이렇게 몰두하고 있다 빠지고 있다 라는 표현을 Be all over 목적격에 사람이 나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pick o 하면 이처럼 누군가를 이렇게 어떤 무리에서 떼어내는 골라내는 표현이죠 제거하는 표현을 pick o f 라고 표현했고 그리고 h s h a r e h u s h r s h a r e 하면 어떤 사람의 몫을 누구누구의 share죠 목이란 표현 언뜻 생각이 잘안날 수도 있는데 h u s h r s h a r e 하면 정당한 몫이란 그러한 표현 기억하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such a terrible thing 에서처럼 such의 형용사 명사하면 매우 모한것 이러한 표현 오늘 배운 핵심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 곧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스티브 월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